내란 혐의 수사를 진행 중인 특검팀이 이십칠 일 오전 황교안 전 국무총리의 자택 압수수색을 시도했지만 황 전 총리 측의 강한 반발로 실행되지 못했다. 특검은 이날 오후 여섯 시경 서울 이태원동에 위치한 황 전 총리의 자택에서 철수했으며 향후 영장 집행 계획에 대해서는 밝히기 어렵다고 전했다. 이날 오전부터 특검 수사관들이 자택 진입을 시도했지만 황 전 총리가 문을 잠그고 진입을 거부하면서 결국 압수수색은 무산됐다. 박지영 특검보는 이번 압수수색이 지난해 십이월 경찰에 접수된 황 전 총리의 내란 선전 및 선동 혐의 고발 사건이 특검으로 이첩된 데 따른 조치라고 설명했다. 특검은 특히 황 전 총리가 비상계엄 선포 당시 에스엔에스에 남긴 발언을 주목하고 있다. 당시 그는 우원식 국회의장과 한동훈 당시 국민의힘 대표를 체포해야 한다고 주장해 논란을 일으킨 바 있다. 박 특검보는 내란 선전선동은 단순한 의견 표명으로 보기 어려운 중대한 범죄라며 황 전 총리의 정치적 영향력과 행적을 고려할 때 내란 피고인들과의 공모 가능성도 함께 검토될 것이라고 밝혔다. 결국 이번 수사 무산으로 특검과 황 전 총리 간의 긴장감이 한층 고조된 가운데 향후 강제 집행 여부와 추가 수사 방향이 주목되고 있다.